편안한 노후, 지혜로운 다섯 가지 습관. 첫째, 건강관리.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무리하지 말고 꾸준히 몸과 마음을 챙기세요. 둘째, 규칙적인 생활과 절제. 끼니를 거르지 말고 과식은 피하세요. 살던 집에서 오래 사는 것이 마음도 편안합니다. 셋째, 인간관계 지혜. 젊은이와 경쟁하지 말고 칭찬은 아끼지 마세요. 한 걸음 양보하는 것이 평화로운 삶의 비결입니다. 넷째, 말과 간섭 자제. 헐뜯거나 잔소리하지 말고 남의 일에 간섭하지 마세요. 가르칠 때는 부드럽게, 모르는 척은 편안합니다. 다섯째, 베품과 덕 쌓기. 돈 욕심을 버리고 좋은 일 많이 하며 덕을 쌓으세요. 구독, 좋아요는 당신께 행운입니다.